이월의 정성. 고즈넉한 이월의 정취가 느껴지는 이곳. 스승님께 직접 비법을 전수받으러 왔다. 스승님! 오늘의 메인은 만두다. 그럼 반죽부터 한번 해볼게요. 두께는 이 정도로 할까요? 만두피는 속이 비칠 정도로 아주 얇고 투명해야 만두소의 진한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하셨다. 만두소의 핵심 재료인 신선한 돼지고기를 풍성하게 넣어야 육즙 가득한 만두를 맛볼 수 있다. 기본 재료들 위로 들어가는 들깨가루와 깻잎. 이것이 진한 고기 맛에 향긋한 풍미를 더하는 스승님의 내공 비법이다. 반달 모양으로 봉긋하게 만두를 빚어본다. 만두소 풍성하게 채웠죠. 어? 눈 왔네. 운치 있다. 떡갈비를 숯불에 자글자글 구워본다. 그 사이 만두가 다 쪄졌다. 오랜 시간 푹 끓인 사골 육수를 잘 익은 만두 위에 부어준다. 마지막으로 계란지단을 얹으면 다 됐다. 속도 맛도 가득 채운 만둣국 한 상. 완성이다. 와, 한 입 가득 꽉 차는 이 맛. 만두 한 알 속 보이지 않는 정성의 이야기. 다음에 찾게 될 정성은 또 어떤 맛일까?